안녕하세요. 혜원컨설팅연구소 소장 혜원 이충훈입니다. 여러분이 궁금함을 혜원 생각으로 풀이해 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어떤 질문이 올라와 있는 볼까요? 반갑습니다. 저는 교회를 다니고 있는 사람입니다. 저 삶이 너무 무거워 글을 남겨봅니다. 불교에서 업보, 까르마 이런 말들을 들으면 제가 업보가 많아 힘들게 사는 것 같은데 업보의 끝이 어디일까요? 너무 황당한 질문입니까? 황당한 질문은 아니죠. 누구나 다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죠. 그죠? 업보. 한문에서 보면 이런 뜻이게 되죠. 예, 이것을 이제 인도는 까르마라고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 예, 까르마에 대한 마땅한 뭐 말이 없어서 아마 업보라는데, 업은 뭐 일, 직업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본은 뭐 보답, 받는다 그런 뜻이고, 그러니까 업이란 말은 일 받는다 의미니까, 이제까지 <clears throat> 지어진 어떤 일의 결과라는 뜻이겠죠. 그렇죠? 쉽게 말해서 원인이 있으면 그에 대한 결과가 있다시피 어떤 원인을 의미한 게죠. 그런 의미겠죠. 그렇죠? 그러면 보는 거에 대한 당연히 받는 것, 그런 뜻으로 그런데, 이 불교에서는 이제 제가 불자다 보니까 까르마, 그러한 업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보를 받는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세상에 뭐 세상에 다 100% 전생을 살아본 사람도 없고, 뭐 그렇다 해가지고 인간들이 쭉 이제까지 흘러온 사이에 과연 까르마가 있고 그렇게 태어났을까? 무슨 업보가 있을까? 등등 의문이 많이 들잖아요. 그렇죠? 뭐 이 환생했다고 해서 그게 뭐 구체적으로 우리가 자연과학적으로 봤을 때 증명이 돼야만 그게 증명되는 어떤 확신을 갖는데, 그렇다면 증명이 안 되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하잖아요. 근데 이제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뭐냐면 과거에 어떤 논리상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겠느냐라고 추측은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추측.
우리가 뭐 애가 태어나는 거 보면 뭐 삼신할매가 다 운명을 지어줘서 그렇게, 이 삼신이라는 말은 천지인 자연이거든요. 다른 게 아니라 천지인 삼신의 조화인데요. 걸다 손치고 뭐 그 일단은 또 뭐 방편일 수도 있는 거죠. 그죠? 이런 업보가 있다라고. 그런 이제 방편을 있다고 손치고 맞다고 치고, 그러면 이 질문은 그 업보의 끝은 어딜까요? 라고 얘기를, 다른 말로 표현하면 업보가 끝이 있을까요? 라고 생각되어지는데 당연히 있겠죠. 그렇죠? 왜 없을까요? 끝은 있을 수 있다. 하나만 예를 든다면 이런 얘기죠. 우리가 감옥소를 갔다. 프리즌, 감옥에 갔다. 감옥에 들어가서 뭔가 감옥에 들어간 이유가 무슨 죄를 지었기 때문에 감옥에 갔겠죠. 그럼 감옥에서 어떤 끝을 보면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끝이 있게 돼요. 근데 이제 이걸 어떻게 그러면 업보를 끝을 맺을 것인가? 중요한 건 how, 어떻게 끝을 맺을 것인가? 그게 중요한 거죠. 그렇죠? 저는 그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가족은 전생의 빚으로 만난 사이다. 만난 사이다. 부부간의 전생에 가장 큰 빚을 졌기 때문에, 즉 그런 업 때문에 보로 부부로 만나지 않겠냐. 그래서 우리가 그러잖아요. 뭐 와이프가 돈 달라고 해도 남편이 돈을 주잖아요. 그죠? 길거리 어떤 여자가 어떤 남자한테 돈 달라고 하면 돈 주나요? 안 주잖아요. 그죠? 또 부부간에 밤에도 또 육체적인 결합도 하는데 부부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렇죠? 근데 길거리 산다 그러면 달라고 하면 미친놈이라 그러잖아요. 그렇죠? 뭔가 모르게 전생에 빛이 있기 때문에 현재의 빛바다로 온 거죠. 그렇죠? 부모와 자식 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도 자식한테 빚을 졌기 때문에 부모가 먼저 70% 갚고 자식은 나중에 30%로 갚아야 되는 그런 거죠. 그런 그때 만약에 빚을 해결 못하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뭐 우리가 빚을 지금 어떤 돈에 관계된 빚을 졌다. 돈을 안 갚으면 이제 끝까지 갚으라 하잖아요. 그렇죠? 만약 안 갚으면 뭐 사돈의 8천까지 재산을 뭐 압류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렇죠? 다시는 이 업보를 안 지려면 그거를 해결해야 된다. 해결하지 아니하면 다시 그 업보는 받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예, 계속적으로 제가 자꾸 예를 드는데 이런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예, 누가 이제 내가 아프다, 술병이 났다 라고 하면 병원에 가가 뭐 약을 먹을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럼 그 순간에 나을 수 있겠지만 또 계속 술을 마시면 술병은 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아프면 약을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왜 이런 병이 났을까? 본인이 가장 잘 알거든요. 그러면 자기 행동을 반대로 해야지 계속 그 원인을 제거하지 않냐고 원인대로 계속 가면 또 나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까 업보의 고리를 끊고 싶으면 술병으로 인한 술병이 났다면 술을 끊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거든요. 또 하나 이제 비슷한 예를 이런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뭐 맞는 이야기는 예인지 모르겠으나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있어요. 어떤 술집에 뭐 이쁜 뭐 아가씨가 있다. 뭐 이쁜 아가씨다 보니까 머리에 든 것도 많고 그러겠죠, 그렇죠? 근데 이제 남자들이 집에 있다 보면 답답하면 이 남자들이 자꾸 바깥에 가 술을 먹고 뭐 다른 쪽에 뭐 이성을 찾는 거는 뭔가 가슴이 답답해서 그렇거든요. 집안에 돌아가서 뭐 대화를 하니까 대화가 안 통하잖아요. 뭐 집안에 뭐 밥만 하는지 뭐 설거지만 하는지 모르지만 바깥에 남자는 사회 활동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답답을 해서 뭐 말하면 뭐 그런 것까지 뭐 집에 끌고 와서 얘기하냐. 나는 뭐 애 키우기도 밥하기도 바쁜데 네 알아서 하라고 그러는. 그러면 뭐 남자는 뭐 이런 술집에 가서 그러면 술집에 가서 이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 사람들이 뭐 주위 사람한테 많이 말도 많이 듣고 그러잖아요. 또 들은 거 있으면 또 손님한테 또 대답 다 할 수도 있으니. 그러다 보니까 이쁘고 뭐 내 고민거리 잘 들어주니까 혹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은 이 여자를 뭐, 야, 거기에 있지 말고 우리 회사에 뭐 오너라, 뭐 나의 세컨로 해라. 그래 돈을 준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여자는 오겠죠. 그렇죠? 근데 이 여자가 나중에 어느 순간 가보니까 다른 고객 입장에서 보니까 언젠가 요 보였는데 또 언젠가 보니 안 보였다. 어떻게 다시 왔느냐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 사람이 왜 다시 올 수밖에 없는 줄 알아요? 이 여자가 가서 왜 내가 이 자리에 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을 거라고 해요. 그렇죠? 뭔가 모르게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를, 즉 숙제, 왜 내가 이 속에서 어려운 상황에서 이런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알았다면, 원인을 알았다면 그런 일을 안 했겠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하나만 예를 든다면 뭐 그런 말을 하잖아요. 다 하는 그런 건 아닌데 이런 분들을 뭐 등등 보면 사치가 심하잖아요. 그렇죠? 사치가 심하면 그 사치에 활동하기 위해서 돈을 쉽게 버는 쪽으로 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남자 따라가가지고 뭐 그 남자는 또 뭐 본인만 사랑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뭐 여러 가지 사회 활동하다 보면 또 돈도 한정도 돼 있을 거고, 한때는 잘 나갔지만 또 뭐 회사가 어려워질 수 있고, 그럼 돈은 못 주잖아요. 그러면 이 여자는 계속 사치를 할 수밖에 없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사치를 중단이 안 되니까 다시 돌아올 수밖에 없는. 그래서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사항은, 내가 현재의 삶이 어렵다. 어렵다. 나는 무슨 업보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왔을까? 한탄을 하지 말고 나는 어떠한 업보로 여기 왔을까? 그 자리에서 공부를 하라는 거죠. 이 세상에서 신은 어떤 사람을 어렵게 했다면 어렵게 한 이유가 있다. 그것은 분명히 있습니다. 더 쉬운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집안에서 자식이 있다. 그러면 큰아들 있고 작은 아들 있다. 근데 작은 아들 아직까지 어리다. 그럼 부모 입장에서는 작은 아들한테는 뭐 공부할 학생이니까 큰 돈이 필요 없겠죠. 그죠? 돈 조금만 주겠죠. 부모 입장에서는. 근데 이제 큰아들이 가만 생각하니까 자꾸 동생이 찐깐 부르니까 돈 주겠죠. 그렇죠? 그걸 만약에 부모가 알았다 하면 큰아들 머리 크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작은 아들한테 돈을 적게 준 이유는 남들이 열심히 공부를 하라는 취지지 그 돈 갖고 뭐 허퉁마퉁 쓰라는 건 아니잖아요. 그처럼 현재 내 삶이 어렵다면, 어떤 부부간에 만약에 살다가 이혼을 했다면 그만큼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거를 아, 내가 왜 어려운지 열심히 공부하고, 그럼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렵다고 생각하면 또 다른 길로 그 어려움을 해결해야만 그 어려움에서 벗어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지금 쉽게 말하죠.
시궁창에 빠졌다. 그럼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시궁창에서 벗어나야 되겠죠. 그렇죠? 누구의 도움을 받든 어찌됐든 간에. 그럼 벗어나면 시궁창 안 빠지잖아요. 그렇죠? 바로 그런 차원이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혼도 하나 말씀을 드려볼까요? 어떤 남자가 있다, 여자가 있다라고 했을 때 둘 다 이혼을 만약에 했었을 경우, 이혼했다 그러면 뭔가 모르게 이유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여자도 남자는 이혼을 해요. 그러면 여자 입장에서는 이혼해도 근데 옆에 보니까 싱글이 있더라. 쉽게 결혼한다. 그럼 이게 영혼을 갈까요? 절대로 또 헤어집니다. 이혼한 사람이 또 이혼한다 그러면 왜? 내가 첫 번째 상태에서 이혼을 할 수밖에 없는 원인이 있다는 거죠. 원인이 파악을 못하고 또 이 남자도 만약에 지금은 제가 말한 거는 여자 입장에 이 남자도 이혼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이혼을 했으면 남자도 이혼을 이유가 있을 거란 거죠. 이 사람도 있을 거란 거예요. 그런 각자 이혼을 할 수밖에 없는 공부를 다 하지 않냐고 다시 결혼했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가는 거는 초등과정 마치게 중등과정, 중등과정을 마치게 고등과정이 있잖아요. 한꺼번에 뛰어갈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혼한 사람들은 왜 이혼할 수밖에 없나? 즉 우리가 결혼을 한다는 것은 서로 간에 덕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상대방을 도와주려고 도움을 받으려고 결혼을 하거든요. 따지고 보면 그렇습니다. 남자 여자가 있다. 남자는 돈이 많다. 여자는 돈이 없다. 그러면 여자는 돈 때문에 남자한테 갈 수 있겠잖아요. 그렇죠? 근데 남자는 왜 여자를 하냐? 아, 난 밥 해줄 사람이 필요하다. 뭐 밤에 어떤 욕정 해결에 필요하다. 그러면 해결해 줄 사람 이 정도 갖춰주면 결혼하겠죠. 그렇죠? 근데 어느 순간 남자가 돈을 못 번다. 뭐 별로 가꾸지 않다. 그럼 헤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이 사람 헤어졌다면 앞으로 돈 때문에 또 결혼을 한다. 또 다른 남자를 선택한다. 그러면 그 남자가 돈이 없다 그러면 또 헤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현재 삶이 없다. 왜 이런 업보로 나한테 왔냐 한탄을 하지 말고 왜 그런 업보가 생겼는지, 내가 이 삶이 왜 어려운지 열심히 공부하고 그렇게 하면 그 업은 고리는 꼬리 끼워진다. 끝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사항은 어떠냐면 이렇답니다. 인간이 현생에 태어나는 거는 죄를 지었기 때문에 태어났대요.
즉 다른 말로 하면 업 때문에 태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업죄를 벗으면 가벼워지잖아요. 그렇죠? 업의 고리를 벗으면 그러면 헐 또 다른 4차원 가서 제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렇죠? 근데 업의 고리를 못 걸으면 무겁다는 거죠. 그러면 영혼이 무거워서 4차원 가지 못하고 현생에 또 남아있게 된다. 얘기를 한대요. 그래서 분명히 사람은 이 지상에 온 목적이 있다. 나는 이 세상에 한국에서 서울에서 울산에서 부산에서 태어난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다라고 하는 거는 거죠. 저는 옛날에 대학교 다닐 때 80년 초인데 아버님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야야, 내가 니한테 용돈을 많이 못 줘서 미안하다. 네가 좀 더 부유한 가정에 태어났더라면 너가 이런 고충을 안 당할 텐데 우리 집에 태어나서 태어나게끔 해서 미안하다라고 그런 편지를 아직도 생생히 기억나는데, 저는 지금 생각하면 아버지 문제가 아니라 내가 그 집에 태어날 수밖에 없는 전생에 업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저는 그 아버님의 간절한 원을 알기 때문에 길을 가더라도 허타에 가지 아니하고 그분 뜻에 맞게끔 삶을 살려고 노력을 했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저는 말씀드리고 싶으면 업보의 고리는 끝이 있을 수 있다. 그걸 벗어나야 된다, 원인을. 그럼 어떻게 아무리 생각해도 자기가 닦은 그동안의 시기이기 때문에 잘 모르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하냐? 바로 지혜의 말씀을 들으라. 그런 거죠. 지혜의 말씀을 가장 가까이 들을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종교나 여러분들이 종교지만 거기에 맞는 남들은 종은 뭐 마루장이잖아요. 마루장. 즉 최고라는 뜻이니까 그분의 가르침을 그냥 귀로 듣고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리지 말고 거기에 맞게끔 잘 대입을 해보라는 거죠. 그것도 답이 없다면 저 혜원 컨설팅에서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영상이 이제 1000개 가까이 됩니다. 다 합해보면. 과거의 생활도 형식으로도 삶의 지혜라는 것으로 올라와 있고, 또 불교의 현대적 응용하기, 또 논어 주역의 현대적 응용하기 다 그런 차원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그런 걸 석 달 열흘만이라도 다 듣고 있다면, 들었다면, 듣는다면, 아, 내가 과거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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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의 생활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내가 이런 업보를 받고 있구나라고 판단이 되어진다 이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는 이제 뭔가 모르게 벗어나려면 제 말씀을 많이 들을 필요가 있다. 또 그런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이렇게 제 말씀 많이 들었다, 제 유튜브 방송 많이 들었다 해서 지금 당장 생활이 어려움에 벗어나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그 제 말씀을 듣고 있으면 행동할 때 내가 원인을 알기 때문에 원인에서 벗어나려고 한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요? 삶에서 어려운 점에서 해결되겠죠. 바로 그런 차원에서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